아이고. 응, 쐈어, 쐈어, 쐈어. 아이씨. 어이. 야, 제자리에서 바로 도는 거는 처음 봤는데? 잘생긴 몸이라고요? 못생겼어요. 젠더같이 생겼어요. <laughs> 트랜스젠더. 응? 어휴, 나보다 잘생겼을까요? 과연? 아, 지금의, 지금의 나보다는 잘생겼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 아.
있, 있죠. 한 십 년 만에 만나는 형님 있잖아요. 한 십사 년 만에 만난 형님, 어, 어, 놀래라, 씨. 아니, 진짜 눈을 땡그랗게 뜨고 있잖아요. 니 왜 이렇게 예쁜 너? 이래. <laughs> 너 왜 이렇게 예쁜 너? 그렇게 이뻤던 애가 왜 이렇게 됐노? 이러는 거야. 와, 씨. 그거, 그거 들으니까 좀 씁쓸하대요. 아, 죽었네. 눈을 땡그랗게 뜨고 정색을 하면서. 그렇게 이뻤던 애가 왜 이렇게 됐노? 뭐라 그래야 돼요? 아, 근데, 어우. 나이스. 음, 우리 황년님도 하셨네. 와, 이 새끼 저거. 살벌하게 뛰다니네.
아, 루, 루도 좀 앵간히 좀 사라졌으면 좋겠네. 루도 그렇게 나쁜 던전이 아닌데 앵간히 좀 사라졌으면 좋겠는데. 아, 이렇게 퍼지면 안 되는데. 아, 죽었다. 죽었어요. 변신도 없어요. 이게 루도 그렇게 앵간히 재미없는 던전이 안, 어, 살았다. 던전은 아닌데, 아, 좀 앵간히 좀 사라졌으면 좋겠어. 때릴라 그러면 사라지고, 때릴라 그러면 사라지고. 헤비던트는 때릴라 그러면 종쳐라 그러고, 때릴라 그러면 종쳐라 그러고. 음, 루 끝났으니 고통과 절망, 헤비던트. 어, 아, 나 쾌가 있네. 어, 근데 저게 안 되네? 타, 탈퇴가 안 되네? 어, 컷이 안 돼. 아, 저런, 그럼 이, 이 기회에 소변 좀.
루! 루, 정신 차려!
아, 아버지, 아, 이번에야말로 옳은 사람을 선택했군요.
아니야, 그렇지 않아. 그에게 영웅의 길을 가게 하지 않을 거야.
과연 그럴까요? 두고 보겠어요.
이런 걸 원한 게 아니었는데.
여기까지 끌고 와서 미안하다. 프라가 그는 이대로 잠들게 하겠어. 너에게 영웅의 길을 가게 할 순 없어. 거기엔 고통만 있을 테니.
모든 것을 잃더라도 다시 같은 선택을 할 것인가? 그것을 운명이라고 부르는가? 혹은 희망이라고 부르는가? 신들의 진실을 본 소감이 어떤가? 소명이라는 위선의 이름 아래 반복되어 온 역사를 말이다.
얘,
참으로 역겹지 않나.
쟤는 뭐 변호사 출신인가?
그래, 약속한 것이 있었지.
말이 너무 어려워요.
이것은 에린의 뒷문. 내게 남아있는 엘쿨루스의 잔재이다. 죽은 자들을 되돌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니 대가는 단 하나. 영웅의 길 끝에서
루더랩?
단 한 번 내 부탁을 들어주는 것. 어떻게 할 것인가, 용병? 좋군. 나를 어리석다 말할 것인가? 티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
지금까지 미안했어. 다시는 네 앞에 나타나지 않을게. 그러니 잠깐, 무슨 짓이야? 어째서?
결론은 뭐예요, 사이다님? 결론은 잘생긴 녀석들만.
잘생긴 녀석들만 폼나게 해준다고요? 짜자자자. 어, 달초 형님. 납치해버리자. 왜 초랑 형님은 항상 서있으면 이렇게 하지? 아니, 우리 초랑 형님은 항상 서있으면 이러네. 삐진 것처럼. 요하드하고 식, 십구 세 금 방송 만들까? 저 성드립 굉장히 잘하는데. 근데 성드립은 여성분들이 있으면 좀 불편해할 수 있어요. 왜 남자 위주의 성드립을 하니까. 어디서 배우셨습니까? 그냥 동네 아저씨들한테 배웠죠. 그렇죠. 그리고 어, 훌륭한 책, 책과 음, 사람이 안 오네요. 고통과 절망은 야, 제, 제 패턴 좀 어려워서. 벗으셨네. 벗으신 게 아니고 벗기셨네. 전설의 검과 방패.
음. 야, 옛날에 우리 저 악마의 형님을 보는 것 같아요. 키도 크고. 최대 키인가? 어, 그런 것 같아요. 화살이 없네요. 그래서 총을 드셨군요. 최대 키이신 것 같아요. 아니면 체형 버그가 난 거거나. 전설의 검과 방패. 어, 스페셜? 스페셜이면 좀 전에 어, 꽃, 꽃린인가? 뭐 그, 그분 길드가 스페셜이었던 것 같은데.